안녕하세요. 저희는 한양대학교의 음악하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양대학교의 음악하냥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간단하게 합주를 하는 도중에 음악하냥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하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여기 누구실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타 전공 함석진이라고 합니다.
아, 보컬 전공 아니에요? 기타.
아닙니다. 이건 지금 그냥 통제하기 위해서 마이크를 들고 있고 기타 전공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기타 전공 함석진 씨. 네. 오, 이 분위기 뭐야? 오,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피아노 박찬영이에요.
네, 피아노 건반 전공. 네, 할 말 더 없으세요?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도 오, 잘생긴 미모의 누구시죠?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피아노 하고 있는 박찬우라고 합니다.
아, 네. 더 할 말 없으세요?
있어요.
네.
공연 재밌게 즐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감성적인 피아노를 치고 계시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아, 저 20학번 베이스 치고 있는 김도훈이라고 합니다.
아, 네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뒤에 있는 밝은 미소에 누구실까요?
저는 보컬 전공 최소윤입니다.
네, 여기 또 이제 네, 잘생긴 미모에 또 기타를 잡으신 누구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보컬 전공 박정수라고 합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누구를 만나볼까요?
네, 반갑습니다.
시끄럽게 자꾸 자꾸 여기서 연주하고 있는 똑바로 자기소개 해주실래요?
네, 악기 다들 조금만
안녕하세요. 보컬 양이라입니다.
네, 옆으로 가서 이제 또 멋진 기타라도 들고 계시는 네, 누구실까요?
네?
누구실까요?
저는 20학번 베이스 전공 이영준입니다.
<laughs> 이용준 씨는 없는 것 같은데 이 팀에 누구죠?
아, 저는 보컬 전공 백준현입니다.
아, 네, 너무 반갑습니다.
좀 합주를 네, 맞.
저는 이제 저 소개해야 돼요. 네, 저는 이제 음악하냥의 드럼 전공 김정호라고 합니다. 간단히 이제 우리 팀을 소개해드렸고요. 이제 우리가 멋있는 합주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릴게요.
함께 있으면 온종일 그 분위기
할게요.
예.
It's amazing. Oh, you are my
<laughs>
춤추는 기분 you are
예.
이거 많이 해야 돼.
이렇게 연습이 마무리됐네요.
아 예!
그냥 내가 보내주면 되는 거니까.
근데 자기소개 우리 했던 거 같은, 아니구나.
알았어.
더 내려가.
했잖아.
아까 맨 처음에 했잖아.
영상에.
그러니까.
형이 찍었잖아.
아니 말고.